여러분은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나요? 뭔가 편안하고 여유로워 보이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는 스타일. 특히나 중년 여성들에게 매력 만점인 그러한 스타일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빈티지와 클래식이 결합된 따뜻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영국의 겨울 패션을 소개하려고 해요. 올해 FW 컬렉션에서도 영국적인 요소가 가득한 아이템들이 많이 보였죠. 체크 패턴, 고전적인 트렌치 코트, 라이딩 부츠 등이 눈에 띄었어요. 차분한 컬러들이 올해의 트렌드로 떠오르면서 영국 시골의 고즈넉한 분위기를 잘 전달해 줍니다. 이 스타일은 트렌드에 관계없이 언제나 멋진 느낌을 주죠. 오늘은 그럼 이 영국식 겨울 패션을 어떻게 우리 옷장 속 아이템으로 완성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영국식 스타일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낡은 듯 하면서도 자연스럽게 레이어링된 아이템들이 조화를 이루는 점이에요. 이 스타일은 어울리지 않을 것 같지만 의외로 잘 어울린다는 매력을 지니고 있어요. 그런 점에서 클래식하면서도 소박한 느낌을 주는 아이템들이 중요하죠. 그럼 어떤 아이템들이 필요할까요? 첫 번째 아이템은 스웨터입니다. 영국식 스웨터는 부드러운 느낌보다는 거친 울 소재로 비바람을 막아주는 실용적인 느낌이죠. 예를 들어 아란 스웨터나 페어 아일 스웨터 같은 전통적인 패턴의 스웨터는 빈티지한 매력을 더해줍니다. 이런 스웨터는 셔츠와 함께 레이어링하면 영국 스타일을 쉽게 연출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체크 패턴이 들어간 코트입니다. 영국식 패션에서 체크는 필수 아이템이죠. 체크 문양이 들어간 코트나 모직 바지는 클래식하면서도 따뜻하고 실용적인 느낌을 줍니다. 특히 미디 스커트와 함께 입으면 영국 스타일을 더욱 돋보이게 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트위드 울 코트입니다. 트위드는 전통적인 영국 원단으로 감촉이 거칠고 실용적인 느낌이 강해요. 체크나 헤링본 패턴의 오버사이즈 울 코트는 스타일링을 한층 완성시켜줄 핵심 아이템입니다. 이런 코트 하나만으로도 영국식 겨울 패션을 쉽게 만들어낼 수 있어요. 네 번째는 편안하면서도 활동적인 슈즈입니다. 라이딩 부츠나 웰리 부츠, 앵클 부츠, 로퍼 등은 영국식 스타일에 잘 어울립니다. 이런 슈즈는 실용적이면서도 빈티지한 느낌을 살려줘요. 다섯 번째는 모자와 머플러입니다. 영국식 스타일에서는 뜨개질 느낌의 비니나 헌팅캡 그리고 넓은 머플러가 스타일링을 완성해줍니다. 머플러는 어떤 색상이나 패턴이든 좋으며 전체 스타일에 포인트를 더해주는 중요한 아이템이에요. 오늘 소개한 아이템들만 잘 섞어도 멋스러운 영국식 겨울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도 이런 스타일을 시도해보세요.